All still the same. 너의 발자국 따라 하염없이 꼭 붙어 걷던 그 길 어느새 또 여기. Can I miss you while I'm done with you? In this autumn rain 내 마음을 적셔 잔잔한 비와 너의 향기에 취해 이 밤 같은 너도 줄래. 그리고 보낼게 보낼게. All still the same. 즐겨 듣던 너와 어울리던 jazz 나도 몰래 흥얼거려. So sweet but sorrow.
저 검은색 박스 안에 들어가.
Can I miss you while I'm done with you? In this autumn rain 내 마음을 적셔 잔잔한 비와 너의 향기에 취해
와,
이 밤 같은 너도
고생했네.
엄청 크지? 근데 아직 멀었다.
또 있어? 끝.
비가 그치고 나면 난 지워질 수 있을까? 거울 빗속에 나와 추억의 손끝에 들려가
야! 야!
Never away.
안 돼! 야! 자기 집처럼 왔다 갔다 하네.
오늘 리조또라고?
예.
무슨 리조또야?
바질, 새우 바질 리조또.
새우 바질 리조또?
응, 새우랑 바질이랑 베이컨 조금 넣고.
되게 쉽게 얘기한다? 되게 쉬운 요리인가 봐. 맞아?
막 그렇게 어려운 요리는 아닌 것 같아. 저번에 왜 바질 파스타 해줬잖아. 동그란 원형 파스타로.
응.
그 소스 그대로 그냥 밥을 넣는 거야.
음. 오케이.
오케이.
됐지?
맷돌?
맷돌을?
맷돌.
천천히. 천천히. 불 좀. 요리에 소질이 없어?
응.
잘 하잖아, 요즘.
근데 소질은 없는 것 같아. 그냥 하는 거지.
그냥 그런 거 같긴 해. 소질이 없어 보이긴 해.
응, 응, 응. 요리 체질은 아니야.
맞아. 재능이 있진 않아.
응, 응,
그냥 하는 거야.
응. 근데 그나마 이렇게 요즘 하니까 그냥, 응, 늘긴 늘었는데,
근데 실력이 많이 늘었어, 진짜. 맛있어. 맛있으면 됐지.
응, 맛있으면 되지. 그래서,
오캠은 세팅하는 게 힘들고, 백패킹은 거기까지 가는 게 힘들고.
응, 가는 게 힘들어.
그지? 대신 오캠은 이제 세팅이 끝나면 좀 편한 거지.
응,
그치? 비슷한 거 같기도 하다. 우리가 이제 오래, 어?
응.
맛있겠어? 양발도 좋고, 또 다 젖었어.
네.
맛있겠다. 잘 먹을게.
응.
아, 힘들다. 응. 너무 힘들다.
힘들지?
어.
응. 나 좀 힘들어.
잘 먹겠습니다.
빨리 기력을 보충해.
이게 더 힘든 것 같아. 오캠과 백패킹 중.
힘든 게 달라.
응.
이거는 뭘 살 게 많아. 그리고 백패킹은 뭐 할 게 없는데 추워.
응. 아, 너무 배고팠지. 가서. 파기얼로? 음. 완전히 색깔 다르다.
좀 거기에 뭔가 그거를 필터?
빈티지한 것 같아. 내가 전에 했던 것보다.
그러니까 등유 랜턴들은 이렇게 예열을 해줘야 되고, 콜맨은 휘발유가 가솔린이 들어가거든요.
맞아, 화이트 가솔.
걔는 이렇게 예열까지는 안 해주고, 등유 랜턴들은 이게 이제 막 관이 뜨거워져야 등유가 올라올 때 기화가 되니까
어, 오. 어,
예열을 안 하면 기름을 그냥 막 뿜으니까.
아, 귀찮아서 못했다.
멋있다.
근데 멋지다.
어.
오, 아, 아, 여기 불이 있으니까 바로 올라가면 되는구나, 그냥 여기 자동으로. 아, 이해했어. 그러면 어떤 원리인지 알 것 같아. 고양이 있어서 짓나 봐. 그래서 아까도 왔다 갔다 해가지고.
내가 나타나서 그래? 아니야.
아니야, 고양이가 있어서 그런 거 같아.
고양이가
왕랜턴이야.
뭐야?
왕랜턴들.
와.
왕랜턴.
대박.
오늘따라 모든 게 지겨운 것만 같아. 저기 지나가는 사람들 같은 표정들 짓고 있잖아.
얘네도 비싸지 않아요, 되게?
의미 없이 흘러가네. 이 하루 의미가 필요해.
중고니까 한 30만 원?
어디로든 떠나볼까. 저기 노을진 길을 따라 설레는 마음 가득 안고서 아무런 생각도 하지 말고 저 깊은 곳으로
이게 동그랗게 예쁘게 만들어요.
이거
뛰어들어 볼까. 아주 잠시 눈을 감고 하나 둘 숨을 머금고 붉게 물든 이 거리를 짓는 마음 가는 대로 Ride and vibe 조금씩 다가오는 밤을 따라 맘 가는 대로 let's ride. 발길 닿는 대로 drive. 여긴 ride and vibe 끝없는 이 밤 위로 fly high.
예쁘다는 열심히 비닐봉다리.
너무 검은 사람이 싫구나.
아니야, 움직이면 짖는다 그랬어.
백조야, 쫄보야.
까말서 싫구나.
쫄보라.
아, 벗어나서 오면은
어,
뭐가 움직이면.
갑자기 나타나는 것 같아, 보이는 거.
응.
내가 조이다가
너무 어두워서 그래.
너와 나의
없는 거?
에? 네, 등 없는 거에 그 쿠션 같은 걸로 맞춰서 네, 쇠다리 해가지고.
등 없는 거? 이 쇠다리 이렇게.
집이 이제
모카 이런 게 생겼네. 강아지 키우려면 귀여운데. 딱 그냥 딱 좋은 사이즈. 저도 약간 나중에 원반 던지기도 해보시고. 너무 블루베리? 바나나?
블루베리, 바나나, 요거트,
이거 같아. 이 풀 같은 건 뭐야?
치아바타,
초록 색깔?
빵.
애플
너무 맛있겠다. 먹어보자.
요지 줄까?
강아지를 키우면서도 되게 어려워.
괜찮아.
뭐야?
야, 조이.
사람, 야,
괜찮아.
아우.
너 일로 와.
조이.
너,
<laughs> 저 누가 버렸어?
이 새끼가 진짜 하지 말라고 했어, 안 했어?
눈 피하는 거 봐.
어?
그 말은 맞는 것 같아. 나도 얘를 키우기 위해서 감내하는 부분이 있듯이 얘도 나랑 살기 위해서 감내해야
그치.
그래.
맞아.
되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해.
봐, 똑같이 얘기하지, 나처럼.
그치.
내가 대신 얘한테 그런 안전한 잠자리와 맛있는 먹거리 제공하잖아.
응, 응. 맞아.
그럼.
내 평생을 내가 책임져 주잖아.
산책도 해주지. 맞아.
야, 불쌍한 강아지 세상에 얼마나 많은데, 너는 그냥, 응?
하루에 두 번씩 산책 나가지. 운동장 가지.
먹여줘, 씻겨줘, 재워줘.
진짜.
참어.
Girl, you got me down so bad. I can't say enough. She pull up with that new thing. Please don't fall in love, 'cause I think of you all day. Yeah, always running through my brain. Can't be nothing. 'Cause I just know you got me thinking about forever. Got a crush, crush, crush on you. I just wanna be your only crush, crush, crush on you. I'm not the type. Keep it in with it all to your mind. Let me tell you now, I got a crush, crush, crush on you. When I was looking outside, girl, you got me lost in your eyes. I got you when you're falling. Just know that I won't be here for long.
Thinking of you all day, yeah. Running round in my head, all or nothing. 'Cause I just know you got me thinking about forever. Got a crush, crush, crush on you. I just wanna be your only crush, crush, crush on you. I'm not the type to keep it in with it all to your mind. Let me tell you now, I got a crush, crush, crush on you.
여기 봐. 쪼이 안녕. 쪼이 너무 귀엽다.
I want you more than just for a night. I'm just saying, you deserve it. I need you, baby. Let me stay by your side. Come and show me. 'Cause I just know you got me thinking about forever. Got a crush, crush, crush on you.
누가 연기가 많이
I just wanna be your only crush, crush, crush on you. I'm not the type to keep it in with it all to your mind. Let me tell you now, I got a crush, crush, crush on you.
진짜 지금은 뜨거워.
야.
다시 있어?
아, 그럼.
스모그
네.
살려서
요즘 좀 스노우도 관심 갖고 있어. 저렇게 높이 조절할 수 있는 거야.
아, 내가 끼면 되는 거구나, 조절해서.
그렇지. 어.
내가 좀
음.
둘리.
그냥 쌈장하고 그런 것 좀 갖다 줘.
음.
하나는 여기다 좀 덜어줘.
차돌 볶음밥?
사실 미나리 볶음밥.
차돌 미나리 볶음밥.
음. 음. 물티슈 죽는다 그랬는데.
손을 치지 말고 볶으라고.
<laughs>
그렇게 느리게 볶아서 되겠냐고.
음.
오, 맛있어 보인다.
반짝이는 city lights 스쳐갈 수는 없잖아. Look at all the stars. Tell me where you are. 오늘이 지나면 후회는
됐어?
Hold up, got a good
됐어?
안 찍혔나? 이거 해줘.
faster than usual.
딱이구나.
뜨거워요.
어떻게 또 근데 거기를 아냐?
그러니까.
이게 집어넣어.
어, 매콤 맛이라고?
지원이 원래 남매큰
모르겠어, 위에.
비비시구나. 이게 아닌데. 이거만 먹으려고 했는데
나는 원래 이런 게
얘를 아, 믹스가 아니었어?
응.
직접 만든
같이 먹으면 딱 맞네.
괜찮아?
지원이 요즘 요리 잘하네.
이거 없었으면 안 됐다.
하나가 더 있다는 걸 다 버렸어.
기다리는 다 버려.
일로 와.
입에 딱 상징하면 1초야.
터키는 약간 그 진짜 딱 주면 안 되는 사람.
음.
그 예민하니까 그런 분이 있더라고. 내려.
당연하지.
이게 밥 먹을 때는 식탁에 앉아있으면 계속 얘 달라. 맛있네.
이건 뭐야? 생선이.
이거는 이거 다 바다 그거야.
이거 새우다. 언니,
오징어 보이게 좀 해줘.
바다 아니야. 난 소시지야.
지금 평균 나이 40살에서 지금 옥수수 뭐 이런 돌리고 있는 모습 보면은
아, 그러네.
어, 뜨거.
너무 귀엽지 않냐?
귀여워.
어.
가까이 이렇게 해서.
60대도 귀여울까?
60대에서 이거 하고 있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
60대까지 캠핑을 할 수 있을까?
순수함이 있으면 할 수 있지.
나는 못할 것 같아.
나 못할 것 같아.
못할 것 같아?
체력이 막
어.
어, 진짜?
이렇게 무거운 걸 못 들 것 같아.
근데 캠핑카
아,
음.
사자 다들.
오토캠핑?
아니, 예전에.
예,
아,
무슨 얘기하나. <laughs> 아니, 영상 편집하다 보면 별의별 얘기 나오냐.
맞아.
맞아요.
어. 까먹고 이렇게 켜놓은 다음에 나중에 이제 편집할 때 파일 열어보고 어, 되게 오래 찍혔네 이러고 천천히 보면은 무슨 얘기하는지 다 찍혀.
어, 해놓고. 그런 말 때문에 못 쓰는 경우도 있지 않아?
맞아.
어, 맞아.
어,
이게 누구 흉보거나 그러지 말라고 하니까.
어, 음.
이렇게?
아,
이거 커트 이렇게.
오야.
오이야.
그래. 이모야, 이모.
<laughs> 제가
중에 별로 없었잖아. 어? 별로 없었잖아. 어떻게 생각해?
무용무는
그건 아닌 거 아니야?
그 다른 홈페이지 하는 거야 진짜로.
아닌데, 너 무용무능하고 여자가 아니야.
어 그래.
형 눈빛이 누가 가득 찼는데.
Oh, tell me, tell me, tell me,
무용무능 순진하네?
왠지 진짜 같아. 한 사람이 있어.
how can I get through to you?
아니, 원수 오빠가 말해서
원수지원이 호락하지 않아.
어.
거짓말이라고 생각해.
<laughs> 호락호락하지 않아.
Need to know, need to know.
누가 이렇게 찍혔어.
그래, 그럼 너가 천사뿐이니?
When I turn up, you get going.
아.
At every stop, baby, oh, it's showing. If I should stay, you find a reason to leave. When I'm busy, that's the time you are free. Just tell me, what should I do? Oh, how can I get through? Tell me, baby, please. How can I get through to you? With every step you take to keep reaching out, out to you. If I go left, then you turn to the right.
아니 이거 두 개 하고 힘들다 그러면 어떡해.
I'm walking in darkness. Bring me into the light. Just why can't you give me a chance? You keep running, running away from me.
진짜 맛있다.
You keep running, running away from me.
맛있어?
Yeah, babe. Ooh, baby. How can I get through to you? I just want one chance. Tell me how, tell me how.
종류가 약해서 그래.
됐어.
How can I get through to you?
안녕.
Oh, tell me, how can I get through to you?
정강 맞아요. 아,